괜찮아?
생각보다 좀 아프네.
왜?
나 처음이거든.
아, 그래.
아, 그래? 나도 참.
저기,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
왜? 뭐가 어떻게 돼?
그것까지 했는데 사귀는 거.
나 솔직히 할 얘기 있어.
뭐?
너 엄청 좋아해. 그래서 어제 술 마시고 우리 집까지 끌어들인 거야.
어?
처음은 무조건 너랑 하고 싶었거든.
아,
너는 이 상황에서 어? 아, 말곤 할 말이 없냐?
미안. 내 상식을 너무 넘어선 대화라.
난 지금 시간이 많이 필요해.
너 맨날 바쁘긴 하지.
장학금 받고 알바하고 생활비는 집에 보내고 나는 최소한의 돈으로 생활하거든.
너 그렇게 알바하면서 장학금도 받아?
응, 나 등록금 내줄 사람이 없어.
왜?
부모님 없고 부산 집엔 할아버지랑 동생만 있으니까 할아버진 편찮으셔.
처음 알았어. 왜 얘기 안 했냐?
얘기하면 동정밖에 더 하겠냐?
전부터 느꼈지만 너 너무 자존심 센 거 아니야?
지금 동생이 고삼이라 돈이 많이 나가. 내년에 대학 등록금도 준비해야.
그거까지 너가 다 해결해야 되는 거야?
응.
완전 소녀가장이네.
너 나랑 사귀자고 말하려 했지.
우리 사귀는 거 아니야?
나도 너랑 사귀고 싶어. 근데 연애하면 시간도 돈도 들잖아.
그래도 자기까지 했는데.
올해 내 동생 입시 끝내고 내년에 대학 보내고 그러고 나서 사귀어도 돼?
그럼 내년 초?
지금은 진짜 누구 만날 여유가 없어.
그럼 나랑 왜 잠근 거야?
아까 얘기했잖아. 처음은 무조건 너랑 하고 싶다고. 그리고 너 붙잡아두고 싶었어.
내가 그렇게 좋아?
응.
알았어. 기다릴게.
진짜?
나도 너 좋아해.
어젠 뭐 친구로 본다며.
아닌가 봐. 막상 이렇게 되고 나니까 좋아해서 같이 있었다는 걸 알았어.
봐, 남녀 사이에 친구 없지?
그래, 네 말이 맞다. 야,
걱정했어. 너가 이해 못 해줄까 봐.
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줄게.
아니야. 우리 가족 문제인데 내가 해결해야지.
선아는 정말 강한 사람이었다. 감히 내가 상상도 못할 만큼.